하 지역의 베이스 캠프는 여기 오면 우리가 못 찾지.
그런 거 같은데요?
Approaching the LZ. 30 seconds. Move out!
뭐야? 되게 빨리 도착했네, 오늘은?
그런가?
응.
입구 쪽은 잡았으니까 없을 거고.
응, 입구 쪽은 아까 나 잡아서. 근데 모르죠. 한두 마리 젠됐을 수도 있어요, 거기.
그렇겠지.
예, 왜냐면 아까 젠 되다가 만 상태라서. 아까 형님 죽었던데 거기서는 다 잡았다가 한 마리가 더 있어가지고. 아, 너무 잘 쏴.
<laughs> 원래 이런 놈들은 잘 쏘잖아.
저 앞에 있다. 화장실 앞에 하나. 아닌가? 잘못 봤나. 있는 것 같은데? 아, 화장실 앞에 숨고.
형님, 나가서 돌자.
응? 바깥으로 돌자고?
예. 그 형님 쾌하게.
오케이.
어? 저 타진형 사람 있나 본데? 바깥으로 나오세요, 형님?
바깥쪽에?
예, 바깥쪽, 외곽 쪽으로 돌게. 그 쾌하러 가게, 형님.
나 지금 뒤로 담벼락으로 나왔는데?
응?
담벼락 뒤인데? 내 뒤에 있네?
아, 앞쪽으로 앞쪽으로 나가셨어요?
건물 쪽으로 해서 나왔는데.
다 잡았나, 얘가?
한 마리는 안에서 안에 있는 한 마리는 내가 잡았고.
걔 어디냐면요. 요 앞에 다리 건너면 우측으로 텐트집 하나 있어요.
있는 거 봤어.
응. 어, 저기 앞에. 어? 우와, 이 새끼 못 잡았어.
아, 또 죽었어, 씨. 아,
이거 조심해야 돼, 형님. 못 잡으면 우리가 죽더라고, 이거. 잡았어.
오늘 안 된다, 안 돼. 아.
형님, 저 그때 언제지?
Negative. All birds are in the air.
저도 계속 죽은 날 있었잖아. <laughs> 저도 그때 뭐, 이 scav가 잘 안 보이더라고. 근데 아까 총소리 들리지 않았었어요, 형님?
목소리 들리지는 않았어.
아니, 다른 진영 사람들.
안 들리던데.
본 결과
We're getting close. 1 minute.
이렇게 본 결과 그 AI들이 형님 보면은
음,
총소리나 아니면 수류탄 소리를 듣잖아요?
음.
그러면 그 자리에 에임을 하고 있어요, 얘네가.
아, 뭔 말인지 알겠다.
예, 제가 수류탄 몇 번 던져봤잖아요, 계속.
음,
그러면 핵처럼 저 그 ESP처럼 그 벽에다가 나 있는 거에다가 총을 계속 쏴.
음,
그 총 안 쏠 때까지 가만히 있으면 이제 그게 풀리는 거거든요, 에임이.
음.
그때 움직여야 되더라고.
안 보이게 돌아가서 뒤통수를 칠 수도 있겠네. 안 보이게 숨어서 돌아가면.
그쵸? 예.
어. 참고하겠어.
원래 저는 그렇게 느꼈어요. 그래서 총 한번 딱 쏘고 나면 애들이
음,
그 총소리 난 지역으로 총을 쏴요. 그래서 이동을 해야 돼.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번에 내가 얘기했던 것처럼 쏘고 나서 한 자리에 숨어 있으면 안 되고 움직여야 된다 그랬잖아.
예. 예. 그러니까 아니면은 그냥 조용히 있던가.
그렇구나. 그렇지.
그러면은 거기로 오거든요.
어. 그래서 보이면 잡아라.
예. 저 있는 데로 오시면 형님 앞에 시체 있어요.
음,
여기도 시체 없어졌다. 조만간에 전 되겠는데? 형님 이쪽으로 가시죠.
음. 또 있는 건 아니지.
몰라, 일단 보이는 건 다 잡았어요.
음,
근데 이게 치코리타 그 숲속에 숨어 있는 거는 워낙 안 보여가지고. 그 보면은 파란 그 핑크색 텐트 앞에 핑크색 그 다이어리 하나 떠 있어요.
음. 저기 있는데 몹 있어.
어디요? 일단 먼저 가서 먼저 먹어요. 그 팬티에 넣고 그리고 오세요.
이렇게 하나 잡았고, 하나 더 있는데
어디에요?
텐트 앞에.
텐트 앞에요?
음,
안 보이는데 나는?
뭐?
아니, 그냥 그것만 먹고 빠져요.
음,
응. 나는 안 보여, 어디 있는지. 원불 안 치면 쟤는 인식 못한 거거든요?
음.
그냥 빠지는 게 나을 것 같아. 새끼 여기에 빠져있어. 필요 없다.
가요.
가시죠, 일단. 이쪽으로 넘어가서 캐 완료하시고, 그리고 다시 와야지. 오더라도. 탄 좀 챙기고. 아니면 다른 서버?
다른 섬으로 가자. 아,
Negative. All birds are currently dispatched.
헬기가 다 떠 있어.
5분이요?
어, 나 방금 부르는데 안 부르던데. 야, 실력 좋다.
딱 본데 두 대밖에 없길래 얼른 불렀죠?
근데 난 바로 부르는데 왜 안 와? 씨, 장난해?
모르겠어.
아, 참.
일단 5분.
사람 특성 타나? 씨? 사람 구분해서 부르는 건가? 이런, 씨.
해가 뭐 뭐 있냐, 이제. 리퍼. 리퍼는 어디야? 아,
로스걸 2, 로스걸 2는 해결을 했네.
리퍼. 이거를 한번 또 검색해 봐야 되겠다.
아, 이 A4 이거 받는 거 갖고 또 modding 해야 되겠다. 아니다. MK18만 써야 되겠다.
비싸게요?
MK18이 사서 쓰는, 사가지고 modding하는 게 훨씬 싸게 치이는 것 같은데? 세팅되어 있는 거 사는 것보다.
그건 그렇죠. 근데 M4가 훨씬 낫죠? 리퍼 캐가 어디야, 여기?
내가 지금 두고 있는 게, 내가
아, 아, 키가 필요하다, 또.
지금 내가 들고 있는 MK가 modding 한 건데, 무게가 4.8kg거든?
응, 응, 응,
어제 세팅을 해봤어.
응,
세팅하고 잤는데, 세팅하는 거 해놓은 거 보니까 5.3kg인가?
응, 응,
그게 보니까 그 가브레일이 16인치 말고 18인치가 있더라고.
응, 응. 응, 맞아요.
그걸 하면 멀리 있는 것도 잡을 수 있잖아.
응,
총신이 기니까.
그죠?
어. 총신이 길고 무게하고 성능하고 그건 다 똑같은데 그것만 길더라고. 그래서 그거를 오늘 두고 갔는데 두 자루 다 잃어버렸잖아.
<laughs> 201에
아, 짱나.
UN 도란. 됐어. 이렇게 해놓고, 요거는 도란키 필요한 거고. 여기도 키가 필요하네.
지금 올린 동영상 저것도 들고 있는 거 MK네?
보통 많이 쓰죠?
써보니까 확실히 M4보다는 MK가 좀 좋긴 하네. 반동도 조금 덜하고, 그 다음에 탄속도 조금 좋고.
여기가 198에 131이야?
탄속이 얼마야? 800 RPM이네?
아, 키가 너무 많이 필요한데? 여기가 어디야? 136에 198에 198에 131? 한번 볼까?
14초.
This is Raven arriving shortly near your position. ETA, 1 minute.
198에 131. 198에?
131?
아니, 여기, 키 필요한 거야. 아니, 저기, 퀘스트 우리 할 거.
198에 131?
근데 그건데,
거기 그 타급이 중간인데?
아이고, 거의, 근데 좀 약간 외곽이니까.
Raven here. I'm moving out. ETA, 30 seconds.
아하, 그러면 줄리엔 1으로 가야 되겠네? 그 줄리엔 1에 핀 안 찍어놨는데.
2층. 2층 시체 찍는 거.
타이거 베이 갈 때는, 나 Military base하고 타이베이 갈 때는 하나를 꽉 채워가거든, 배낭에.
예. 됐어. 요거는,
5.95,
I'm here. Move it. Go!
어, 큰일 날 뻔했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와, 씨, 나 이거 하느냐고 못할 뻔했네.
예.
Ready up. We're taking off.
그 다음에 키가 또 뭐 있지? 요거 두 개, 새로 생긴 거랑. 아, 나머지는 키가 필요한 거 아니에요.
나머지 다 키가 필요한 거라고.
예.
지금 우리 다섯, 여섯 개 있는 것 중에.
지금 이거 하나 빼고는 이거 여섯 개 중에 하나만 빼고 나머지는 다 키 필요한 거예요.
헐.
그래서 이거 100키든가? 뭐 이거 what was left 이거라도 깨야 뭐가 생기는데,
와키드?
뭐 둘 중에 뭐 그 블루라군 거. 이게 생겨야 그나마 괜찮은데.
가서 복귀, 베이스 복귀하면 quest complete 하고 다른 서버 들어가 보자.
네. 다른? 네.
자, Lost Girl 2 지금 하고, 안경도 뭐가 밝기 같은 거 조절해주는 프로테이지가 있네.
네, 근데 아, 별로 의미도 없더라고.
와, quest가 109개, 110, 115개. 와, 지금까지 한 거는 115개. 많이 했네.
네, 많이.
quest가 100개가 와,
플래스크가 110개.
난 지금 109개 했거든?
뭐 오늘 그거 하면은 이제 110개 되는 거죠. 똑같이.
그렇지.
아직도 멀었네.
Approaching the LZ. 1 minute.
이 서버에 16명 있네.
그죠? 누구 오신 건가? 아, 솜다리님 오셨네.
어, 마이크 끄고. 마이크 끄고, TTS 폰. 한숨 자고 왔는가 보네, 솜다리님.
<laughs>
머리 아프지? 하루 종일 게임하니까.
We're getting close. 30 seconds.
솜다리 쌤, 다시 왔어요.
어서 오세요.
방에 아가리에 있어서 나갈 뻔했어요.
아, 이제 돼요? 게임?
네.
그러면 저기 갈까? 미드나잇 사파이어? 캐구하러?
<laughs>
거기서 형님 탄도 먹고 총도 좀 몇 개 주워 올 수 있어요. 그래서 팔아야 돼.
Here we are. Welcome back to base.
방법 없어. 돈 벌려면.
그렇지. 나 어차피 나갔다가 저거 다시 들어와야 될 것 같아. 그래픽 버그 생겼어.
또요?
그래픽 버그 생겨갖고.
다녀오세요, 형님. 다녀오세요. 네.
하나 더 생겼네? 리펄? 리펄? 리퍼, 리퍼. 이거 리퍼. 오케이. 그러면 나.